문수암 템플스테이를 하고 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문수암에 이제 사찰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강아지들이 3마리가 있는데 복이, 보기, 보리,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복이, 보리. 아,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안 난다. 아무튼 이제 3마리가 이제 짖으면서 반깁니다. 엄청 저는 이제 강아지 물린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무서웠는데 반기고 이제 템플스테이 팀장님이 이제 템플스테이 접수해 주시고 방도 이제 안내해 주시고, 그리고 스님이 계세요. 여자 스님인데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얘기 들어주시고 편안하게 좀 저는 그렇게 대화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식 해주시는 보살님 계시고, 일단 들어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오리엔테이션 하고 잠깐 명상하고, 저는 이제 체험형이랑 이제 휴식형이 있는데 체험형이 이제 마감이 돼가지고 체험형이 마감이 돼가지고 저는 휴식형으로 이제 신청했는데 조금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고 그리고 쉬다가 저녁을 먹었나? 지금 순서가 지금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저녁을 먹고 이제 6시 이제 예불 있어가지고 예불 드리고 또 108배도 하고 그리고 들어가서 쉬다가 저는 잤습니다. <laughs> 일찍 한 9시. 왜냐면은 이제 다음날에 4시 반인가 5시에 또 그 예불이 있어가지고 그거 들어야지 하고서는 잤는데 못 일어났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6시인가? 그때 이제 아침 먹고 그리고 아침 산행하고 그리고 또 쉬다가 점심 먹고 이제 스님이랑 차도 한번 하고 그렇게 하고 얘기하다가 이제 헤어졌는데요. 그날 그 전날에 이제 오후 3시쯤에 도착해가지고 거의 계속 푹 저는 쉬었던 것 같아요. 뭐 이제 짐도 계속 내려놓고 환복하고서는 이제 생활했는데 옷도 편하고 저는 <laughs> 그리고 고무신도 신고 다니고 그리고 절도 좀 자그만해가지고 저는 좋았거든요. 약간 큰 이런 절보다 저는 작고 조용하고 이런 게 좋더라고요. 제가 그런 스타일인가 봐요. 처음에 딱 갔는데 3시 25, 2시 55분쯤에 도착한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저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예요? 이렇게 여쭤보니까 또 오신다고 이따가. 그래서 아, 그래도 다행이다. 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약간 어머니 뻘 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인사 나누고 둘이었어요. <laughs> 둘이서 이제 휴식형으로 이제 들었는데 근데 이제 밥 먹을 때 저녁 먹을 때 딱 들어오니까 또 미리 와 한 2박 3일 계셨던 두 분이 모녀가 이제 같이 하셨더라고요. 템플스테이. 그것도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인사하고 이제 밥 먹는데 음식이 너무 예뻐요. 진짜로. 이따가 영상 올라갔을 때 보시겠지만 음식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진짜 잘 만드셨고 그리고 맛도 엄청 맛있었어요. 최고였어요. 최고. 그래서 잘 먹고 잘 쉬고 그렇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를 좀 휴식 좀 제대로 몸도 몸과 마음을 둘 다 약간 그렇게 휴식을 하고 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다만 휴식형이 조금 뭔가 하는 게 약간 프로그램이 좀 적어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쉬워가지고 다음 템플스테이 할 때는 체험형으로 일단 신청하려고요. 휴식형은 이제 해봤으니까 이제 체험형으로 해가지고 뭐 만들기, 이제 그 염주 만들기 뭐 이런 것도 있던 것 같고 뭐 여러 가지가 사찰마다 다 다르겠지만 좀 프로그램이 다양한 것 같아요. 각 사찰마다. 그래서 다음에도 또 가고 싶어요. 그냥 몸과 마음이 힘들 때 가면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침 공양하기 전에 한 5분, 10분 전에 이제 목탁을 치는데 <laughs> 딱 제가 나왔는데 약간 그 칠 때쯤이 된 거예요. 공양 목탁을 칠 때쯤이 돼가지고 이제 혹시 제가 쳐도 되냐고. <laughs> 그래서 템플스테이 팀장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이제 쳤는데 <laughs> 그것도 좋은 경험이었고, 이제 이모 할머니께서 이제 절을 다니시는데 아침에 이제 밥 식사하기 전에 이제 공양 기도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스님 절 다니시는 분들은 그거 하는 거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전날이랑 이제 아침에도 그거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점심 때 이제 마지막 식사할 때 혹시 공양기도 이런 거는 안 하냐고 이렇게 여쭤보니까 해도 된다고, 저기 그 공양 기도문 이렇게 있다고 그거 총각이 한번 크게 읽어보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읽었는데 왜 저 그때도 울컥 약간 하더라고요. 음식에 대한 그냥 덕행. <laughs> 좀 뭔가 울컥하더라고요. 음식이 어디서 왔는 거, 내 덕행으로는 부끄럽네. 약간 <laughs> 좀 그런 게 좀, <laughs> 또 이상하게 그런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목소리 내서 읽으니까 좀 <laughs> 음식의 소중함? 약간 읽으면서 느껴지더라고요. 또 울컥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아무튼 그 공양 기도문 읽었을 때 저 혼자만 이렇게 울컥했는데 아마 오히려 저희가 더 크게 해가지고 다른 분들은 이제 못 느끼셨을 텐데. 그래서 공양 기도문 이제 하고 근데 이제 거기 이제 보살님들이 이제 팀장님하고 아 덕분에 뭐 공양 기도문 드렸다고 약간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또 갑자기 그 덕분에라는 말을 제가 좀 뭐 덕분에라는 말을 좀 오랜만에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그 말에 이제 꽂혔는데 아까. 그래서 그 덕분이라는 말이 이제 누구누구의 덕분이다. 덕 때문이다. 그래서 그 말이 생긴 것 같은데, 그래서 덕분이다라는 말이 갑자기 너무 좋더라고요. 덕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저랑 템플스테이 같이 하셨던 이제 어머니가 이제 원지 터미널까지 태워주셨는데, 그래서 어머니한테도 이제 아 덕분에 어머니 덕분에 편하게 왔습니다. 약간 이렇게 말씀드리고 조심히 가시라고 이제 인사드렸는데, 그냥 덕분이라는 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좀 꽂혀가지고. <laughs> 그리고 아까 이제 함양 갈비탕 사장님께서도 이제 제가 한 4시 40분쯤 갔는데 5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었는데 그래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오면서 이제 사장님 덕분에 이제 5시 20분 버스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얘기 드리고 감사하다고 맛있게 잘 먹었다고 나왔는데, 그 말이 좋네요. 덕분이라는 말이. 그래서 좀 덕분이라는 말을 좀 정말 제가 도움을 받았을 때 그런 말을 쓰려고요. 덕분이라는 말을. 그래서 이렇게 영상 봐주시는 분들에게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제가 아직 두 편밖에 안 올렸지만 덕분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러면 좀만 쉬다가 지금 해지는 게 이렇게 <laughs> 보이는데 예쁘네요.
제가 여기서 조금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아까는 구름에 가려져서 이 모습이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해 지는 모습도 볼 수 있네요.